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실 때 행복하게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탄생하고 하게 저주받은 인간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안타까이 여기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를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구원을 얻는다고 하는 말은 죄로부터 사함을 입는 죄의 용서를 의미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는 곧 저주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최대의 사건이며 최대의 과제며 그리고 인간의 운명을 바꿔놓는 그런 하나님의 최대의 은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어야 되는 것은 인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최대의 기적이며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이 멸망할 사람들, 그러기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최대의 복을, 최대의 축복을 가져오는 그런 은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왜 우리를 예수 믿기를 원하시는가? 물론 우리는 예수를 믿게 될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그러한 우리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깊은 의미는 나로 하여금 행복하게 살도록, 불행한 사람이 되지 말고 행복한 사람이 되도록 나를 예수 믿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목적은 구원받기 위해서 믿는데, 다른 말로 말하면 행복하게 살도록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천국은 왜 가나? 이렇게 묻는다면 딱 한마디로 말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왜 죄에서 용서를 받으려고 하는가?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죄가 있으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왜 여기 와서 예배를 드리는가? 물론 예배 드리는 목적은 하나님의 자녀된 의무며 이 하나님의 영광이 됩니다만, 들이 고백할 수 있는 말은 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행복을 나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행복하게 살려고 할 때 반드시 내게 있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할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돈을 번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출세한다고 행복한 게 아니에요. 그건 달라요. 출세는 성공에 해당되는 거예요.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성공에 해당하는 것이고 학위를 얻는 공부도 성공에 해당되는 거예요. 성공 혼자 할 수 있어요. 노력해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행복은 노력으로 안 돼요. 또 행복은 성공으로 안 돼요. 반드시 행복하려고 할 때에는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 이 사랑하는 사람이 있을 때만 인간이 행복할 수가 있어요. 돈을 벌고도 사랑할 사람이 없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요. 출세하고도 사랑할 사람이 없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진리를 추구하는 높은 경지에 이른다 하더라도 그걸로는 행복이 안 돼요. 사랑할 사람이 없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행복할 수 있는 그 조건이 하나 딱 있는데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 되는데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어디서 만나는가? 가정에서 만나. 회사에 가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 학교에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 일터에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은 가정에서 만나는데 가정이 곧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나에게 행복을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믿는 사람에게 목적에 대하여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위대한 복음의 선언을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선포합니다. 복음이 누구에게 필요한가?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 말씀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해, 전하다가 점귀 들린 귀신 들린 계집종 아이를 고쳤어요. 날마다 쫓아다니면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 많은 사람을 구원받게 하는도다 이렇게 따다니면서 외칠 때 너무 괴롭히니까 그 여종 속의 귀신을 향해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귀신이 나갔어요. 그 점기 들린 계집종 아이가 깨끗해지니까 그 주인이 하, 이제 끝장났구나. 나는 이 계집종을 통해서 수입을 얻고 경제적인 희망을 갖는데 이제는 나는 끝났다. 분노가 치밀어 바울과 실라를 끌어다가 관가에 고발하고 많은 사람들이 소리쳐 저를 고발할 때 그 관원들이 자기 부하에게 말합니다. 옷을 찢고 매로 쳐서 때려라. 사도 바울은 옷 찢기고 맞고 두들겨 맞아 감옥에 갇히는데 착고에 채우고 사슬에 묶이고 깊은 감방에 들어갔습니다. 밤중이 되었는데 바울이 찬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기적이 났습니다. 땅이 지진이 났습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사슬이 풀렸습니다. 그래 졸던 간수가 눈을 떠보니까 옥문이 열렸다. 하, 나는 이제 죽었다. 예수가 도망치면 그 직무유기죄로 나는 사형을 받는 걸 나는 미리 죽자 하고 칼을 빼서 자기를 나올 때 사도 바울이 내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 여기 있노라. 이 간수가 너무 두려워서 벌벌 떨면서 무서워하면서 무릎을 꿇고 땅에 엎드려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사도 바울이 그를 향해서 너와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지금 이 사람이 외치는 것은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자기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자기 자신에 대하여 말합니다. 왜? 지금 이 사람은 두려움에 떠는 공포증이 있으면서 사도 바울을 하나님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 나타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현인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이여 이 말을 이 성경에는 퀴리오스, 주여 그 말입니다. 주여, 주님이십니다. 당신은 사람이시다. 어떻게 땅이 진동하고 옥문이 열리고 사슬이 풀리고 그리고 당신은 어쩌면 그렇게 매맞고 이제 두들겨 맞고 거의 깊은 감방에 참담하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이분은 사람이 아니다. 그런 생각 속에서 선생이여, 주여, 퀴리오스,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습니까? 할 때 예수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네가 구원하리라. 그렇게 대답해 될 것인데 자기 자신의 구원을 묻는 그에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서 집이라고 하는 말은 집안 식구들, 가족을 의미합니다. 너와 네 집이, 너 집안 식구들이 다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의 중대한 말씀을 선언해 줍니다. 예수를 믿으면 내가 구원을 받았고 우리 가정이 완전히 변화된다. 우리 가정 전체가 행복해진다. 이 약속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당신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십오 절에 보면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 옷감 장사하고 있는 루디아라고 하는 여자가 빌립보 강변에서 안식일에 기도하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이 찾아가서 그에게 복음을 제시하니 십오 절에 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루디아와 그 집 식구들이 다 세례를 받고, 루디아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루디아의 가족이 구원을 받습니다. 드디어 사도 바울은 이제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 갇혔는데 그가 간수를 향해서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선포하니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라. 주의 말씀을 간수에게만 따로 전한 게 아니에요. 그 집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목사가 심방 가면 교회 나오는 어머니에게만 심방 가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방 안에 있는 자녀들 다 데려다 놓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 세례를 받고 삼십사 절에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할렐루야! 저와 온 집이. 전도하자 나도 한 사람, 구원하자 나도 한 가정, 이게 세트로 나가는 얘기입니다. 전도하자 나도 한 사람, 그런 게 아니에요. 한 사람 데려오는 그런 전도가 아니에요. 한 사람을 전도로 말미암아 한 가정을 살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전도의 목적은 한 사람을 구원시키는 것이 아니라 한 가정을 살려내는 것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라. 이것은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게 아니에요. 주께서 사도 바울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가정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까? 주님께서 그 가정에 주관하시기를 원하세요. 하나님이 지상에 어디에 거하신가? 하나님이 거하실 지상의 처소는 가정입니다. 가정이에요. 가정을 처소로 삼으십니다. 우리는 성경의 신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인간을 창조할 때 인간에게 생기를 불어넣었습니까? 코에 생기를 불어넣은 생명이 되었다. 그 생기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넣은 것은 하나님과 같은 상통하는 존재로 만들어서 함께 살려고. 하나님은 인간과 함께 살기를 원하십니다. 천지 만물을 만들었으나 하나님은 거기 거하지 않습니다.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었으나 하나님에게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함께 거하시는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과 함께 거하시는 처소를 에덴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창설하시고 그 사람을 거기 두사. 에덴 동산이 어디에 있습니까? 공간입니까? 지리적인 어느 세계입니까? 그런 게 아닙니다. 에덴은 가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든 것은 가정을 만들었다는 것이요, 가정을 만드는 하나님이 함께 거하시려고. 죄로 말미암아 인간이 가져온 비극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요, 또 하나님을 떠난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가정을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실 가정을 상실하는 것이 죄의 무서운 저주인 것입니다. 오늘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집은 우리가 사는 가정이요, 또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거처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전도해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내가 살 집을 너에게 얻기 원하노라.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십니다. 두 사람이 있는 곳에 내가 거기 함께 있겠다. 두세 사람이 어디입니까? 성도가 두세 사람 모이는 곳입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다락방에서 모이면 거기 함께 있는, 있을 수 있죠. 그런 뜻이 아닙니다. 두 사람이 어디인 줄 아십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둘이요. 아들 하나 남으면 셋이요. 두세 사람이. 아이가 없으면 둘이. 하나 남으면 셋. 그래서 두 사람이라는 말은 가정을 의미한다고 하십니다. 왜? 그 가정에 주님께서 함께 거하시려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성경에 신비한 비밀이 있습니다. 인간을 구원할 때 모든 사람이 죄악이 관영하고 악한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한탄하사 내가 이 세상을 쓸어버리시라. 그 세상을 더 심판 노아 시대 홍수로 쓸어버리는데 노아에게 하나님께서 방주를 만들어라. 그리고 노아에게 너와 네 아내와 네 아들과 자부에게 함께 들어가라. 그래서 여덟 식구가 방주 안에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너와 네 집을 방주 안으로 데리고 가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의 가족을 살립니다. 이게 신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우리의 조상 세울 때 아브라함을 하나 데려가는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아내 그 사라와 그 아들 이삭과 함께 구원하다 역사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뿐입니까? 이스라엘 민족 애굽으로부터 구원시킬 때 가족들을 다 집안에 있게 하시고 문삼인방과 설주에 어린 양 피를 발라서 보호를 하시고 하나님께서 저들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애굽으로부터의 해방은 국가적 해방이지만 기본적인 단위는 가정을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노예부터 가정을 해방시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기본적인 단위가 가정입니다. 할렐루야! 기본적인 단위가 가정이에요. 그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거하세요. 그래, 한 번은 지금부터 삼십 년 전 동부 이촌동에 아파트가 세워질 때 목사님이 전도로 집집마다 다니는데 어떻게 눈을 들고 보니 교패가 붙었어요. 십자가가. 아, 이거 교회 다니는 집인데 초인종을 눌렀네. 나왔어요. 예수라는 말을 할 수 없으니까. 새댁이 나왔어요. 누르니까. 이 집에 예수님 계십니까? 그러니까 그 새댁이 말이에요. 우리 아버님이 장로님이십니다. 아, 그러십니까? 또 이 집에 예수님 계십니까? 예, 우리 어머님이 권사님이시다. 그래요. 이 집에 예수님 계십니까? 그러니까 예, 우리 남편이 성가대 지휘자입니다. 그러십니까? 이 집에 예수님 계십니까? 끝내 예 하지 않아서 아, 예수님이 안 계시는 집이군요 하고 떠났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회사에서 사장실에 예수님을 모십니다. 왜? 사업 잘하려니까. 어떤 사람은 운전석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 동행하시죠. 차는 간증한다고 문을 쫙 열고 예수님 먼저 타시죠. 그런 허상에 빠지는 신앙, 이것이 잘못된 신앙입니다. 뭐 그런다고 예수님이 타고 안 타고 피구 속 빠졌지. 또 어떤 사람은 신앙생활하면서 자기가 어려울 때만 예수님 모십니다. 잘 될 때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도 모르죠. 그런데 예수님이 항상 우리의 계시기를 원하는 것이 가정입니다. 가정에서 예배하면 그게 바로 교회요. 가정에서 찬송하면 그 자리가 바로 교회요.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을 서로 나누면 그 자리가 바로 교회요. 교회가 따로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이 건물을 교회, 교회당으로 삼으셨지만 이 자리보다 더 중요히 여기는 것은 우리의 가정이 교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나만 구원받으면 될 것 같은데 왜 우리 집을 구원시킵니까? 주님이 거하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 두 번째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왜 그러십니까? 나로 하여금 구원받은 자의 행복을 누리라. 나 혼자 예수 믿어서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 와서 아무리 기도해도 그걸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내 남편, 내 자녀, 내 부모가 예수 믿지 않는데 어디 행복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과 뜻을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네 이웃이 누구십니까? 우리의 이웃이 누굽니까? 물론 옆에 사는 사람도 우리 이웃이에요. 그러나 내 가족이 가장 기본적인 이웃입니다. 내 몸처럼 사랑할 이웃. 왜? 내게서 혈육을 나눴으니까요. 내 자녀가 내 혈육을 나눴어요. 내 몸 같은 자녀요. 내 아내와 남편이 내 몸 같은 이웃이에요. 왜? 몸이 나눠져 있으니까요. 한 몸을 나눴으니까요. 여러분, 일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경우에도 자기 아내와 남편은 사랑하고 살아야 합니다. 부모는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내 자식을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부부는 사랑하고 살아야 할 대상이에요. 왜? 한 몸이니까요. 한 몸.
그러니까 이 땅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은 자기 아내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 제 남편을 사랑할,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 이게 바로 비참한 사람인 거예요. 비참한 사람이 따로 있나? 왜? 제 몸을 사랑할 수 없으니까요. 이게 비참한 거죠. 땅에서 가장 잘 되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가? 자기 자녀 아닙니까? 자기 자녀를 잘 되기를 원하는 게 인간의 본심입니다. 그 자녀에게 잘 되기를 원한다면 무엇을 줘야 되겠어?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를 믿더라. 그래야만 네가 잘 될 것이다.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자녀들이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홀로 나온 아버지 어머니가 나온다면 통곡해야 합니다. 어떻게 자기 자식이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데 마음이 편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안 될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너와 내 집이란 말은, 어렸을 때에는 너와 내 집이란 말은 부모에게 해당됩니다. 그러나 결혼한 사람에게는 자녀들에게 해당됩니다. 여기 간수는 너와 내 집, 집이라고 할 때에는 간수에게는 이미 결혼해서 자녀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 아내가 있습니다. 가족을 구원하라는 것입니다. 왜 가족을 구원해야 됩니까? 가족을 왜 살려야 됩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전 세계를 구원하고 민족을 구원한다고 그 말은 허상에 빠집니다. 그러나 이 전 세계의 기본 단위가 가정이에요. 그래서 가정을 살리면 민족을 살리는 거예요. 가정을 살리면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가정을 살리면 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집이 구원한다고 하는 말은 내 가정을 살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곰곰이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죠. 가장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내가 가져야 할 기본적인 마음이야. 기본적인 양심입니다. 그래 한번 어떤 자매가 저에게 와서, 목사님, 내 남편 내가 위해서 수없는 세월을 기도했는데도 남편이 예수를 믿지 않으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눈물을 흘려요. 그래, 집사님은 그러면 혼자 구원받고 천당을 갈랍니까? 따라가야죠. <laughs> 그래 내가 그랬어요. 부부가 한 몸이니 남편이 지옥에 간다면 당신도 지옥에 가시오. 그래야 되는 거예요.
동네 아저씨라고 생각한다면 따로 가세요. 동네 아저씨는 지옥으로 보내고 당신 집에 있는 남자는 지옥으로 보내고 당신은 천당 가세요. 그러나 한 몸이라고 생각한다면 남편 따라 지옥에 가시오. 눈을 내가 똑바로 떠가지고 그랬더니 겁이 났던가 봐요. 목사님, 지옥도 자기 마음대로 갑니까? 마음대로 못 가지. 그럼 어떻게 갑니까? 간다고 가야지. 남편이 지옥 간다면 나도 가야겠다. 왜? 지옥에서 끌어내야 된다. 그 마음을 가지고 자기 나를 붙들어야지. 그래, 당신 남편 보고 한 번이나 붙잡고 울어본 일이 있어? 열받치기만 했지 울어본 일 없어요. 교회 가자 해서 안 가면 눈을 기워. 지옥이나 가라. 사탄이 역사하는구만. 그런 소리 하니 되겠습니까? 다 무릎을 꿇고 당신 지옥 가는 걸 보고 내가 어떻게 살겠어? 하면서 통곡할 수 있는 그 애정을 가져야 되는 거지. 할렐루야! 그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 성 프랜시스는 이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주여, 지옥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면서 어찌 천국을 즐기겠습니까? 주여, 저주받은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천국으로 들여보내시든지 아니면 저를 지옥으로 보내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게 하소서. 그리고 만일 그들의 고통을 덜, 덜어줄 수 없다면 나를 차라리 지옥에 그들과 함께 고통을 나누게 하소서. 이런 마음을 갖는 자에게 반드시 하나님은 그 가정을 구원해 낼 것입니다. 한 몸 된 가족들 살려내야 합니다. 살려내야 됩니다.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그 은혜를 인하여 주를 찬양합니다. 주께서 저희에게 베푸신 그 크신 사랑을 인하여 주께 영광을 드립니다. 죄 많은 저희를 멸망 가운데 두지 않으시고 때가 되매 부르셨사오니 주 예수를 믿은 내가 내 가족들을 구원케 하여 주시고 한 사람을 전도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 때문에 전 가정이 구원받는 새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내 집 근처 구원받을 가정만 싸우니 이번 전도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가정이 구원받게 하시고 가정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가정이 가문의 역사가 바꾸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 모든 성도를 축복하사 저들의 손에 손에 권능을 주시고 사도 바울 같은 능력으로 기도하게 하시며 사도 바울 같은 능력으로 어느 곳에 가든지 복음을 통해서 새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